안녕하세요. 저는 양정교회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경식 강도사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에게 바라는 새로운 시작은 무엇인가요?
어, 아이들에게 바라는 새로운 시작은 즐거움입니다. 그 이유는 아이들이 그동안 경직되고 어, 하나님 믿는 것에 있어서 많이 위축돼 있었다면 올해는 하나님이 즐, 하나님을 즐겁게 믿으면서 신앙생활하는 고등부 아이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새로운 시작, 그것은 신실한 사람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신실한 사람, 믿음직한 사람은 잘 버티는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열매가 있는 사람은 어, 작은 것부터 어, 잘 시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잘 버텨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믿음직한 열매 맺는 사람, 그런 신실한 중등부 친구들이 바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친구들이 될 것입니다. 화이팅!
아이들에게 바라는 새로운 시작은 찬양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도 중등부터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하나님을 깊게 만날 수 있던 계기가 바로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 찬양을 할 때 입을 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님 앞에 크게 찬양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깊게 만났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바라는 것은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라는 게 언제나 큰 두려움도 있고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인데 그 곁에서 같이 기도하면서 응원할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설재원, 설혜원 엄마 이미조입니다. 제가 재원이, 혜원이에게 바라는 새로운 시작은 제이의 신앙생활입니다. 지금까지는 부모님의 성화 때문에 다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중학생, 고등학생인 만큼 스스로 조금씩 성장해가는 제이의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민이와 준수 아빠 김성열 집사입니다. 네, 우리 승민이하고 준수에게 어, 해주고 싶은 말은 올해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 또 중등부 임원으로서 어, 귀한 직분 감당하는데 사람의 힘만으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고 나아가고 또 우리 승민이하고 준수가 하나님 말씀을 꼭 읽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영적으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빈이, 현빈이 아빠 김옥헌 집사입니다.
아, 네, 저는 어, 희망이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작년 초에 갑자기 이제 직장을 이직하면서 어, 일주일에 주일, 주말에만 아이들을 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아이들은 사춘기 시절이라 모든 것이 민감하게 반응할 텐데 현실을 받아들이고 또 잘 참아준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엄마와의 작은 다툼도 생기고 또 그들만의 어떤 불만이 있어서 힘들게 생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셔서 어, 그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도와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번 중고등부 찬양 드림을 통해서 아이들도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또 새롭게 시작한 학교 생활과 가정 생활에 희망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아 엄마 천은영 집사입니다. 건아에게 바라는 점은 맡김인데요. 건아가 어, 살아가면서 중학교 시기에 겪게 되는 이 많은 여러 가지 변화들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처럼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얼마 전부터 새로 시작한 게 저녁에 말씀 읽고 자는 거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습관이 잘 안 들어가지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음, 올해는 꾸준히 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 만나서 좀 더 아름답게 성장해가는 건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민서 학생 아빠 되는 소지현 집사입니다. 저는 민서에게 믿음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민서가 어, 보이지 않게 아픔이 좀 있었는데 그 믿음을 이제 다시 본 궤도로 올라오는 것 같아서 마음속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민서에게는 지금까지 교회에 좀 적응을 못하고 그렇게 지냈는데 고등부 올라와서 수련회를 통해서 어, 마음을 좀 가다듬고 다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대견스럽고 음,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그 믿음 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출발점에 섰다는 것으로 저는 또 만족하고 또한 그 시작이 언제나 똑같이 지속될 수 있도록 뒤에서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없는 가정에 힘들게 하루하루 생활해준 우리 송복주 집사와 하빈이, 현빈이에게 감사하고 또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 건아야, 올해는 엄마의 하나님이 아닌 건아의 하나님을 만나는 기쁜 한 해가 되길 바란다. 건아야 화이팅!
어떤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무조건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란다. 재원아, 혜원아, 엄마가 많이 많이 사랑해.
사랑한다. 김승민, 김준수.
사랑해.